그러면 그 새로 들어온 그 고릴라 플레이도 좀 보셨을 거 아니에요?
음. 뭐 테크니션이죠. 그 전부터 많이 봤어요. 저는 그 라이브를 메탈리카 말고 오지오스본 왔을 때 보고 그때 그
아, 아,
스태미나에 되게 놀랐었고 그 사람들은 이렇게 알아. 본능적으로 알아. 왜 뭔가 메탈리카에 안 어울리나. 원래 이런 음악 하는 사람이 아니야.
어, 맞아요.
예, 응, 음,
아, 저도 이 양반 그 전부터 알았어요. 그러니까 오지 오스본 때 그 밴드로 왔었었죠?
예, 예.
근데 그 전에 이 사람이 그 Suicidal Tendencies?
맞아요, 맞아요.
거기 있었었고, 그 멤버가 사이드로 해가지고 Infectious Grooves라고, 이거는 다른 밴드들도 있지만 거의 주인공은 얘야.
예. 음, 음,
이 트루질로 형이야.
맞아요, 맞아요.
그 핑거징으로 띠 디그디그디그디그디그 거의 막 존명이고 무슨 빌리시안이 나발이고 이 형이 진짜 잘하더라고요.
음, 예. 잘 쳐요. 슬랩도 잘 치고.
응.
그런 걸 하던 사람이 메탈리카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그 아우라라는 게 있거든.
음.
자기가 하는 음악에서 나오는. 그러니까 뭔가 안 맞는 것 같지만 뭐 메탈리카에서 오라는데 봐야죠, 오디션.
음. 가야지.
아, 봐야죠.
아무튼 메탈리카에서 우리 이제 모유 형님은 클리프 버튼.
네. 클리프 버튼.
다음에.